호하! <clears throat> 자, 챕터 쓰리 시작했습니다. 통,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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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을 쏘고, 음, 아니, 좀 잘해줬나? 좀 쉬운 것 같아. 뭐 고를까 고민하고 있구나. 나선 배럴. 나선 배럴 선택한 거는 딱히 첫 번째는 고를 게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 두 번째 이제 라이플, 이제 무기 공격은 해야 되니까 음, 나쁘지 않아. 좋아, 좋아. 오케이, 오케이, 좋아, 좋아. 뭐였어? 뭘 고를까요? 자, 로켓 펀치 주먹. 주먹 맞아라. 뿅뿅. 이제 로켓 펀치 끼면은 저 왼쪽에 파리에 뭐 생기잖아요. 저게 좀 괜찮은 것 같아. 멋있어. 에너지 점퍼. 저거는 내가 이거 피흡인가? 피흡이 좀 되게, 피흡이 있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. 너무 약해가지고. 음. 그러니까 피흡이 너무 피흡, 피흡, 피흡수율이 좀 적, 적다고 해야 되나? 어, 좀 그런 것 같아. 자, 에너지 점퍼 하나 더. 아까 말했 내가 너무 적다니까 내가 하나 더 고른 것 같아. 음, 하나 더 골랐네. 에너지 점퍼. 피 점퍼를 해서 그 피해량인가 저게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흡수율을 좀 최대한 끌으려고. 자, 나선 배럴 공격, 공격 치명타 가지고 쉽다 쉬워. 자, 테라리움 저거, 이거 저거 좋더라. 저거 부활인데 좋은 것 같아. 나 좀 잘하는 것 같지 않나? 라이플.
보스만 나와라. 그냥 보스 죽여버리게. 씨. 어, 이렇게 코가 막히는 것 같지? <clears throat> 오케이. 보스 나올 때 된 것 같은데. 나왔다. 오, 좀 쥐옷같이 생겼네. 오, 에너지 파수인데? 잘 보지만 에너지 파수 때는 움직이는데 저 핑크색 그 저 포를 쏠 때는 움직이지 않아. 잘 봐. 알겠지? 그래서 이렇게 뒤를 쫓고 움직이고. 오케이. 챕터 쓰리 클리어. 후하!